셨어요. 3일 동안 우리 서로 축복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영상으로 계신 분들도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성경의 말씀 3장과 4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들어보십시다. 우리 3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예수님이 어디 들어가셨어요? 회당에 들어가셨어요. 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이 무너졌었을 때, 성전이요, 모든 예배를 늘 성전에서 예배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이 없어졌을 때, 무너졌을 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던 백성들이 회당을 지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래서 성전 중심의 신앙이 회당 중심으로 변화되어졌던 그런 일들을 기억하는데, 바로 그 회당, 돌아온 다음에도 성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군데에 회당이 있는 것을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나누려고 했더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다. 한쪽 손을 말랐다. 2장 1절에 중풍병자 얘기가 나왔죠. 같은 이야기예요. 그렇죠? 중풍병자와 손 마른 사람, 한쪽 손이 마비가 되어져 있는 똑같은 현상이 등장하는데 비슷한 경우가 오늘 여기 말씀의 대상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날이 어떤 날이라 그랬어요? 안식일이라 그랬어요. 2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그랬어요. 안식일. 문제는 그날이 안식일이었어요. 그래서 이전에도 안식일 날 밀밭 사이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으니까 예수님이 저 안식일 날 어떻게 하시는가 사람들이 주시하고 있었다는 말씀이 오늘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안식일 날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예배드리는 예배는 다른 일을 하면 안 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뭔가 저지르는 일들을 하고 계시고 뭔가 이 사건 때문에 결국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음모가 시작되어졌다. 오늘 성경 그 첫 번째 에피소드의 마지막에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하시는가 주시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3절. 3절에요. 시작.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네, 예수님께서 그 손 마른 사람에게 한가운데 일어서라 그러셨어요. 지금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께 책을 잡으려고 기회를 보고 어떻게 하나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아주 보란 듯이 일어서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
보통 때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주시하고 책 잡힐 것이 있으면 예수님이 이쪽으로 오라고 하면서 한 구석에 데려가서 뭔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책망하고 지금 죽일까를 의논할 만큼 아주 눈에 불을 켜고 바라보고 있는데 일어서라, 한가운데 일어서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4절에 보니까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어느 것이 옳으냐고 하는 말은 맞고 틀리고의 말이 아니라 어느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냐, 하나님께서 이 만들어진 세상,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세상 속에 어느 것이 제대로 하는 일이냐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묻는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의 지금 하시는 행동을 보면은 마치 에스더가 생각이 나요. 지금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는가 보라, 한 가지라도 책을 잡으려고 호시탐탐 주시하고 있는데 한가운데서 일어서라고 말씀하시고 사람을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면서 도전하고 계시는 모습은 마치 저 구약 성경의 에스더가 생각나지 않아요? 죽으면 죽으리라. 아, 죽으면 죽지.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이 지금 다가서는 모습이에요. 사실 죽으면 죽지 그러면 무서운 게 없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사람이 한 번 죽나 두 번 죽나, 아니 두 번 중에 한 번 죽나, 아니 두 번 죽나 한 번 죽지. 그 말이 맞는 말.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지금 얘기하시고 그렇게 지금 막 도발하고 계시는 모습이 오늘 성경의 모습이에요. 5절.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들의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그랬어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완악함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 둔하다, 고집스럽다, 편향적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보아야 될 것을 보지 못한다 그래. 아니, 보고 있는데 보아야 될 것을 보지 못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그거 다른 말이 아니라 사람이 눈이 다 있죠. 자기 생각이 다 있죠. 자기 고집이 다 있죠. 자기의 경험이 다 있죠. 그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것. 내 눈으로만 보고 하나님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있구나. 내 생각만 하고 하나님의 생각으로는 하지 못하고 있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영적인 지도, 사람들에게 영적으로 돌아본 일들을 상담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는 그걸 상담이라 그러지만 신앙적으로 말하면 spiritual direction, 영적 지도라고 해요. 영적 지도라는 것은 뭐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슬기롭고 똑똑해서 이리 해라 저리 해라 그런 게 아니고, 생각은 그 사람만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도 이미 생각이 있는 것이죠. 영적 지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에 문제가 생기면 자기 생각밖에 자기 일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럴 때 자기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함으로 스스로 답을 구하고 스스로 어찌 가야 될 바를 생각하게 하는 것, 그게 영적 지도거든요. 여기 성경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셨다. 그 완악함을 책망하고 있는 것은 어찌 내 눈으로만 보는가, 내 생각으로 보는가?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봐야지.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도대체 무엇이 문제이기 때문에 무엇을 보지 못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가? 성경에 보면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안식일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안식일은 우리가 아는 대로 출애굽기 20장 또 창조의 기사 가운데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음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해 주셨죠. 즉 하나님이 쉬셨기 때문에 우리도 쉬어야 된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쉬셨기 때문에 우리도 쉬어야 된다 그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엿새 동안 일하니까 하루는 쉬어야 된다 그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쉬는 날은 쉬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해오신 일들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그렇죠? 안식일을 일하지 아니하고 노동하지 않고 쉬고 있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나님이 쉬셨으니까 나도 쉬어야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쉬셨다고 하는 게 하신 일들을 돌아보는 시간이 그날이에요. 우리가 왜 안식일 날 예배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예배하는 거죠. 그렇습니까? 아멘이요. 아멘이요. 주일날 지켜야지, 교회 가야지. 아니, 교회 가기 위해서 그날 안식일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지나간 날 동안 내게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해주셨는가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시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잊어버리고 살잖아요. 그 하나님의 하신 일들이 얼마나 많고 얼마나 귀합니까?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 늘 우리들의 삶을 좋게 하시려고 오늘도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 여러 가지 일들을 만들어 주시는데 그거를 돌이켜 기억하는 시간이 주일이요. 그래서 찬송 갖고, 그래서 감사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물도 봉헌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반응하는 그게 안식일의 정신. 그 정신 없이 우리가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면 그건 바르게 지키는 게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으로 안식일을 보는 게 아닌 거죠. 뿐만 아니라 성경의 안식일은 또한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또 하나 있어요. 신명기 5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네게 명령하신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무엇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냐면 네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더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무엇을 기억해야 되는 거 아니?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종들로 살아가는 히브리 민족으로 살아가는 눌린 자로 살아가는 그들을 더 이상 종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해방시켜 주신 은혜를 기억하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은 우리는 죄의 종이 되어주고 세상의 문제의 종이 되어주고 사건의 종도로 하는 그런 삶을 해방시켜 주신 날, 풀어주신 날, 자유케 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날이 안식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종들도 그날은 일하지 말라고. 너희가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종으로부터 하나님이 너를 풀어주셨던 것을 기억하고 너희 종들도 풀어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안식일 정신의 말씀이 옳습니다. 사실 7일에 하루를 쉬는 거 이젠 뭐 5일에 6일, 5일에 한 번 쉬고 4일에 한 번 쉰다는 현대사회가 되어졌지만 7일에 한 번 쉬는 일도 쉽지 않았잖아요. 사람도 자유인의 삶을 산다고 하는 일들도 7일에 하루를 쉬는 일이 쉽지 않은데 하물며 종들은 말할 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그 종들에게도 쉬게 해주는, 왜? 너희가 종되었기 때문에 그걸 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느라고 종들이 쉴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종에서부터 풀어주셨던 날들을 기억하라. 그래 땅도 쉬게 하세요. 땅도. 왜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문제를 갖고 이렇게 자꾸 씨름하시는가? 앞에 2장에도 안식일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시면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하는 말씀이 그 앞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는 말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라는 말씀은 그 사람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종되었던 그 우리의 삶을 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고 그것을 반응하는 날이 안식일이다. 그 정신을 잊어버리고 안식일을 지킨들 천천의 수양을 드리고 만만의 양들을 드린다 할지라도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손 마른 사람, 자기의 질병에 묶여져 있는 그를 풀어주신 날이 안식일인데 내가 그를 질고로부터 부자유로부터 풀어주는 일이 어찌 문제가 되는가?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의 질고는, 모든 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 이 문제가 왜 되느냐면, 왜 안식일 날 이것을 하면 안 되냐면 손을 내밀라 그랬거든. 내미는 건 노동이야. 이거는 제사와 상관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책잡힐 일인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이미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어제 말씀처럼 모든 질병은 질고로부터 풀어주는 것은 병으로부터 낫게 하는 것만이 아니라 모든 병은 죄의 결과로 생각하던 고대 사회 속 그를 죄로부터 풀어주는 것이죠. 종으로부터 풀어준다, 죄로부터 풀어준다는 의미가 손을 낫게 하신 의미의 뒷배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를 질고로부터 풀어줌으로 죄로부터 풀어주게 하시는 주님의 은총은 안식일의 참정신, 종으로부터 그를 풀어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이것이 적합한 일인 것을 예수님이 아주 담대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오늘 성경에 있는 이야기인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를 이야기해 주는 것이 마가복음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가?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죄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고 하는. 오늘 여기 2장과 3장, 1장부터 계속 질병 가운데 구원해 주신, 의사가 되기 위해서 오신, 병을 치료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 맞죠? 그러나 병을 치료해 주는 이 기사가 반복되고 있는 것은 한마디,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 옳습니다.
호세아서 6장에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너희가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 안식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마음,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신 하나님의 마음, 성경을 펴서 읽게 하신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헤아려 그 마음 안에서 오늘도 기뻐하고 찬송하며 소망과 용기를 갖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의 기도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천연희교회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이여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새벽에 통독자 낭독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물을 드리는 종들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요양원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날씨가 추워졌는데 군문에 나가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지방으로 외국으로 나가 있는 믿음의 권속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자영업을 하는 믿음의 권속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학업에 열중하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사 모든 묶인 자들을 풀어주기 원하시는 주님, 가난에 묶여있고 슬픔에 묶여있고 과거에 묶여있고 분노에 묶여있는 종들을 풀어주사 하나님의 거룩한 은총의 날, 소망과 기쁨의 날, 복된 날, 이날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간데마다 보호하시고 위태한 일 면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의 심령 저들의 가는 곳곳마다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